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감옥에서 제자 디모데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그때는 로마 황제 네로의 박해가 극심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만으로 화형에 처해지고 또 짐승의 밥으로 던져지고 십자가에 매달리는 일이 일상이었습니다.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곧 생명을 내놓는 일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바울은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눈앞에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여, 여전히 평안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확신과 위로를 누렸기 때문입니다. 한편 디모데가 사역하던 에베소 교회 역시 혼란스러웠습니다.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진리 대신에 철학과 신화를 가르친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기도 버거운 시대에 오히려 교회 안에서 거짓 복음이 성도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 디모데는 분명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세상의 압력과 교회의 혼란 속에서 과연 내가 이 믿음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 하는 그 두려움이 찾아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바울은 감옥에서 그에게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바로 디모데야, 흔들리지 말고 말씀 위에 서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이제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한 믿음의 그 비밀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도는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걸어온 길을 디모데에게 상기시킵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와 고난을 네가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디모데는 바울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눈으로 직접 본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안디옥과 이고니온 또 루스드라에서 어, 돌에 맞고 쫓겨났습니다. 또 쫓겨나는 상황에서 그 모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를 한 번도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건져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주께서 나를 건져 주셨듯이 너도 반드시 건져 주실 것이다. 그리고 이어서 말씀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에게는 고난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불행한 일이 아니라 복음을 진실하게 살아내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믿는 자들에게 이 땅에서의 고난은 잠시뿐입니다. 잠시뿐이지만 그에 합당한 복은 바로 천국에서의 영원한 영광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은 천국의 영광을 바라보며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말씀의 교훈과 믿음과 인내와 사랑을 붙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거짓 복음과 왜곡된 진실로 진리로 우리를 계속해서 속이려고 합니다. 하지만 말씀으로 무장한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말씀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세상을 이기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가 말한 배우고 확실한 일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곧 성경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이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이유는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죄를 깨닫고 구원의 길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은 단순히 인간의 기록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생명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가르치고 책망하고 또 바르게 하며 의로 세우고 또 결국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세상이 흔들릴수록 우리는 더욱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들수록 말씀을 더욱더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잃으면 방향도 잃고 우리의 영혼도 죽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붙들면 영혼이 구원을 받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상황을 붙들지 않고 오직 말씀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쇠사슬에 묶인 몸은 자유롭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영혼을 자유롭게 하셨고 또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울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분명한 십자가의 능력, 곧 부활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지시며 자기의 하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리라 한 이 바울의 고백처럼 이 믿음이 바울을 감옥에서도 자유하게 했고 또 절망 속에서도 찬양하게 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리보다 감정이 앞서고 복음보다 세상의 가치가 높아진 시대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오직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지키시고 끝까지 인도해 주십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그 능력이 우리를 세우시며 또 그 소망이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우리가 두려워만 하지 마시고 말씀 위에 굳게 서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끝까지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 길 끝에서 우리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맞아 주실 것입니다.